그대랑 더 자주 보고 싶으니까 좋아요랑 구독 눌러줄래? 어이, 인간. 자? 자냐고. 자? 자느냐고. 응? 자? 진짜 자? 진짜로? <laughs> 그래. 안 자고 있을 줄 알았어. 응? 답정너라니. 그게 뭐지? 아, 답이 정해져 있는 너. 누가 나를 감히 너라고 부르는 거지? 그런 생물은 인간, 너 하나뿐이야. 알아? 감히 위대한 메두사인 나에겐 너라니. 안 되겠어. 벌해줘야겠군. 하, 원래라면 불태워버리든가 아님 한쪽 팔을 잘라버리든가 뭐 그런 벌을 주겠지만 너는 특별히 내가 아끼니 작은 벌을 주도록 하지. 자지 말고 나를 상대하도록. 그게 너의 벌이야. 나는 신이라서 인간과는 다르게 잠을 잘 필요가 없거든. 인간인 너는 잠을 자지 않으면 괴로울 테니 벌의 무게로 딱이겠지. 안 그래도 넌 툭 치면 찌그러질 것 같은 인간이라서 말이야. 툭 치면 찌그러지는 인간이란 뜻을 설마 몰라서 묻는 건가? 진짜 넌 내가 툭 치면 쓰러지게 생겼는데.
아니라고 그렇게 떽떽거릴 정신이 있으면 직접 당해볼래? 봐. 좀만 쳤을 뿐인데 뒤로 고꾸라지기 바쁘잖아. 많이 아파? 신경질은 잠자리에서도 성질은 여전히 더럽군. 어디 봐봐. 봐. 조금 친 거 가지고 이마가 이렇게 부풀어 오를 일인가? 인간, 너는 역시 작고 하찮아서 좀만 건드려도 이렇게 상처가 생기잖아. 뭘 어떻게 할 수도 없고 확 잡아먹어버려? 겁내기는. 설마 진짜 널 잡아먹기라도 할까? 안 먹어. 맛없어 보여. 맛없어 보인다는 말도 설명이 필요해? 봐. 넌 이렇게 애가 빼빼 말라서는 말랑말랑한 게 식감은 전혀 느껴지지 않을 살결이라고. 근육은 단 하나도 없잖아. 물론 다른 방법으로는 잡아먹을 순 있긴 한데 그렇다고 상처 하나 없이 잡아먹을 수 있을 거란 보장은 없어. 아마 어르고 달래고 천천히 <clears throat> 잊지 마도록 하지. 어허라, 이건 왜 안 물어보지? 눈치가 없는 인간이더라도 이 정도 어간은 이해한다는 건가? 귀가 엄청나게 빨개졌군.
도대체 무슨 상상을 했길래 이렇게 빨개진 거지? 응? 왜 대답이 없어? 나는 다 대답해줬는데. 하, 됐어. 이리 와봐. 뭘 그렇게 놀래. 설마 상상한 게 진짜 벌어지기라도 할까봐. 그래서 그런 건가? 뭐 바란다면 그렇게 해보고. 어허, 간격을 허락하지 않았는데 왜 점점 멀어지지? 잡아보기라도 안 하는 건가? 그렇다면 못 잡을 것도 없지. 놀랐어? 그러게, 왜 함부로 멀어져? 나는 너랑 간격을 두고 싶지 않은데. 응? 이 심장 소리는 뭐지? 아픈가? 아니면 나한테 설레기라도 하는 건가? 인간? <laughs> 귀엽군. 실시간으로 변하는 표정에 모든 감정이 드러나. 뭐 이런 맛으로 너라는 인간에게 끌린 거지만 이 순간에 변태라는 말을 굳이 내뱉는 이유가 뭐지? 나는 변태 같은 짓은 하나도 한 게 없는데. 응? 눈빛이? 내 눈빛이 변태 같아? 그런가? 그럼 눈빛에 어울리는 짓을 좀 해볼까?
짠! 어때? 이마의 아픔이 사라졌지? 뭐긴 뭐야. 상처는 딱히 보고 싶지 않아서 없앤 거지. 나는 신이야. 그따위 상처 하나 없애는 것쯤은 일도 아니라고. 꼭 입맞춤으로 했어야 했냐는 눈빛이군. 뭐 대답은 당연히 아니지. 설마 입맞춤으로만 상처를 치료할 수 있을까? 동화도 아니고 말이야. <laughs> 네가 변태 같다길래 어울리는 짓을 했을 뿐이야. 조금 더 효율성 있게? 뭐 원래라면 손 한번 거치지 않아도 상처 치료쯤이야 가능하지. 나의 이 넓은 아량만 있다면 말이야. 뭐야, 진짜 그 변태 같다는 얼굴. 심장은 네가 띄워놓고 왜 나만 이상한 신이 되는 거지? 그럼 이상해진 김에 더 이상해져 볼까? 하, 피하지 않는 모습이 귀엽군. 변태는 너 아니야? 침대 위에서 이러고 있으니까 정말 더 변태가 되고 싶어지는데 오늘은 키스만으로 만족해보지. 내 품에 안겨. 싫어? 싫으면 더한 것들을 시작하고.
그래. 이렇게 어여삐 안기면 얼마나 좋아. 이러고 자자. 네 심장 소리에 잘 수 있을지는 의문이지만. <laughs> 하, 알겠어. 진짜 자. 사랑해. 못 들었어? 그럼 듣지 말고 그대로 자든가. 진짜 잔다. 눈 감아. 어서. 그리고 사랑해.